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프랑스 카발레르 쉬르 메르에서의 여행은 지역의 신선한 재료로 만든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신선한 채소와 고소한 견과류, 그리고 부드러운 모짜렐라가 어우러진 샐러드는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이곳에서는 미각을 자극하는 다양한 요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천연의 아름다움이 펼쳐지는 카발레르 쉬르 메르의 해변은 잊을 수 없는 풍경을 제공합니다. 맑고 푸른 바다와 고요하게 일렁이는 파도는 완벽한 휴식 공간이 되어주어 일상에서 벗어나 맑은 공기를 마시며 힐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카발레르 쉬르 메르에서는 변화무쌍한 자연의 모습도 만날 수 있습니다. 때때로 바닷바람과 파도가 만들어내는 특징적인 풍경은 여행의 묘미를 더해줍니다. 이런 독특한 순간을 직접 체험해보면서 자연의 힘을 느껴보세요. 라욜 카나델 쉬르 메르에 위치한 Les Terrasses du Bailli는 바다 전망과 아늑한 분위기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식사가 가능하며 가족여행에 적합합니다. 경제적인 가격으로 특별한 경험을 누리세요. Les Terrasses du Bailli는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하는 객실 시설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에어컨, 현대적인 텔레비전, 그리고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가 구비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Les Terrasses du Bailli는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적합한 정책을 가지고 있으며 어린이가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행 중 느끼는 만족감과 안정감은 이곳에서 더욱 배가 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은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무료 와이파이, 룸 서비스, 그리고 쾌적한 하우스키핑 서비스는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줘 귀하의 편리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바다의 경치를 바라보며 즐길 수 있는 룸서비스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메뉴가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만족스러운 다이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Les Terrasses du Bailli는 매력적인 관광 명소에 가까워 탐방하기 좋은 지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진 이곳에서 특별한 순간들을 만끽하며 잊지 못할 휴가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코고랑에 위치한 Le clos des Anges는 평화롭고 아늑한 호텔로 현대적 편의시설과 전통적 매력이 조화를 이룹니다. 아름다운 정원에서 특별한 순간을 즐기며 다양한 해양 스포츠도 체험할 수 있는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Le clos des Anges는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객실 시설을 자랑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헤어드라이어와 위성, 케이블 TV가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스타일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각각의 객실은 아늑한 발코니나 테라스를 갖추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코고랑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아늑한 호텔로 객실에서 느낄 수 있는 정원 전망은 손님들에게 평화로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특히 넓은 더블룸은 외부와의 완벽한 연결을 통해 아침에 햇살을 맞으며 여유롭게 커피를 즐기거나 저녁의 로맨틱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Le clos des Anges는 투숙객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 다양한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인터넷 접속이 용이하며 공용 공간에서도 아름다운 코고랑의 경치를 감상하며 쉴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편의시설 덕분에 더욱 특별한 숙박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코고랑 중심부에 위치하여 주변의 다양한 관광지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맛집들과 거리 시장 덕분에 미식의 즐거움까지 누릴 수 있어 나오기 아쉬운 매력을 지닌 Le clos des Anges에서 잊지 못할 여행을 경험해보세요. Le Refuge Gigaro Lodges는 아름다운 위치에 있어 기가로 비치와 근처 명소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Le Refuge Gigaro Lodges의 객실은 모든 편의를 갖추고 있어 최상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에어컨이 설치된 넓은 객실에는 평면 TV와 전용 욕실이 갖춰져 있으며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라크로아 발메르에 위치한 이 숙소는 기가로 비치와 칼랑크 에그본 비치와 가까워 해변에서의 즐거운 활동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한 투숙이 가능하며 바에서 상쾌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Le Refuge Gigaro Lodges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투숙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미니바와 커피 머신, 주전자 등이 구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원하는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주변의 명소 탐방 후 숙소로 돌아와 편안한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공간입니다.